Hello, how are you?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국왕님의 편지일세. 올 것이 왔군.
저번에 주방에 있던 치킨을 다 먹었던 게 드디어 걸린 건가?
아무튼 읽어볼 테니 기다려보게나. 아이고야, 마침내 올 것이 와버렸군.
꿀꺽. 대체 무슨 일인 겐가? 대답해! 어서!
공주님께서
공주님께서?
변성기가 와버리셨네.
나 국왕인데 우리 딸이 변성기가 와서 로봇 장난감을 가지고 싶대. 최고의 로봇을 만드는 신하에겐 내 친히 큰 상을 내리도록 하지. 베이국 국왕 사칭하님.
진짜 변성기가 와버렸어요.
아무튼 오늘은 공주님을 위한 로봇 장난감을 만들어야 한다네.
로봇하면 바로 이모! 용맨이 전문가지.
너 근데 배틀 패스 없잖아.
사면 돼.
50레벨까지 다 살 거야? 그 20만 원이 넘는데?
내가 산다 그랬어? 아이, 나 로봇 전문가 아닐지도.
그렇다면 이 몸이 최고의 로봇을 만들 테니 보좌하도록 하세. 아, 보좌하도록 하세, 용맨. 날 도와줘.
무슨 소리야? 정정당당한 승부를 해야지. 그러니 이 몸을 보좌하도록 용맨.
그렇게 공주님을 위한 로봇을 만들기 위해 신하들은 출발하게 되는데.
우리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친구들이 물약을 마구마구 선택하고 있네.
나 아무도 안 한 거 할래. 나 걸려라. 자, 이거는 과반수가 아니라 한 명이 걸리는 거여서 우리 우리다!
뭐야! <laughs> 우리가 걸렸다!
<laughs>
이러면 낙댐은 높아지고 걷는 속도는 빨라지네.
얘들아, 옆집을 조심해.
아이고!
왜?
이웃사촌이 제일 위험해.
와, 이거 러쉬맵이잖아.
얘들아, 돌진 돌진! 마롱트로닉스의 기술력. 아, 끊겼어. 얘들아, 길, 길, 길.
말량 이리 오게. 아직 안 되네.
좋았어, 나 돌검 샀어. 나 돌검 샀어.
러시 아니면 이건 당할 뿐이야.
보냈네, 보냈네, 보내.
뽕뽕.
낙대비.
아!
러쉬!
오케이, 두 명 보냈네, 두 명.
좋아, 밀어붙여.
Oh yeah.
소리 높여, 밀어붙여. Let's go.
안 돼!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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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아!
또 온다, 계속 온다. 오, 로봇이 한 명을 보내버렸네. 대단한 성능이지 않나.
공주님 보고 계시죠?
보고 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얘들아, 이거 계속 가야 돼. 멈춰선 안 돼.
알았어.
멈춘 순간 지는 거야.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조금이라서 지금 나 모른다.
아니, 어차피 침대를 못 깨지 않나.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자, 수리도 하면서.
와, 근데 너무.
안 되겠네. 우리는 지금 계속 자원을 잃고 있는데 쟤네들은 갑옷을 입었다고.
야, 온다야, 온다야.
안, 봐봐, 안 되잖아.
얘들아 조심해. 좋아. 한 명 한 명 한 명. 오케이 컷.
다이아 6개 뺏겼어.
안돼.
아이고,
다시 뺏어, 다시 뺏어.
다시 뺏어. 오오오.
6개 되찾았네. 녀석들이 화나서 오고 있네.
또 온다.
그건 그렇고 소개는 못했지만 이번 판에는 용병이 함께한다네. 옆나라의 김일렉이야. <laughs> 이제서야 소개를 하네. 홍차 갑옷 뭐야? 홍차의 갑옷을 믿고 돌격.
돌격!
가자.
홍차 대신 이 길을 따라.
돌격!
고마워 고마워 홍차 대신. 쏙쏙 쏙쏙. 그렇지. 일단 쉴드 깼어.
좋아!
얍얍얍얍. 어떻게 한 대도 안 맞니?
좋았어, 좋았어.
폭탄 터져라.
그래도 많은 피해를 줬구만.
얘들아 이제 진짜 딱 저거 막 끌끄면 돼.
어? 그래, 그래, 그래. 나 도끼 샀어. 그냥 없애자.
가보자고!
베이국을 위하여. 홍차 let's go.
알겠네! 베이국을 위하여!
나는 도끼를 들었어. 도끼, 도끼, 까만 도끼가 나를 물었어. 간지러웠어. 계속 깨고 있어. 하지만 안 보여. 근데 내가 도끼로 한 대를 쳤어.
<laughs>
밤이 남았어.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네.
홍차 대신 한 번 더 한 번 더 자네 말고 탱커를 해줄 사람이 없네.
제발.
출동! 이야, 이 녀석들!
좋아 좋아. 자 이번에 진짜 이번에 진짜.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따라라.
좋았어!
이거지.
와, 녀석들이 오고 있네! 녀석들이 오고 있어!
우와, 엘더트리 철검이야.
아
너프해.
좋아.
침대를 잃어서 화가 났네!
정말 우리 환상의 팀워크다. 근데 농사를 하나도 못했어. 야, 얘네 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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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 깬다.
홍차 홍차.
안 돼! 나 없어! 나
야
이야, 한 대만 때리면
메카가 없어!
컷 컷
돼.
나 메카가 없어!
컷 컷 컷. 일단 도망가. 일단 런 일단 런.
꼬맹이 상태일 때 우리가 지킬게.
용감맨, 에메랄드를 무려 6개나 여기 넣어놓겠네.
좋았어. 수박 농사 시작이다. 일랭 나 농사할 때 좀 만들어줘. 응애, 응애 만들어줘.
얘들아 중앙에서 엄청 싸운다 얘네들.
싸우게 내버려 두게. 우리는 모든 걸 갖추고 있다고. 준비가 되면 우리가 나가서 모두 다 해치워버리자고.
어, 깜짝아. 어, 역시 이건 계속 봐도 봐도 낯설구만.
얘들아 우리 기지 하이퍼 떴어. 어 뭐야 이거.
그게 뭔가?
<laughs> 누가 바닥을 가렸어. 자 못 오게 막기. 자 바로 수리하고. 이블린 친구 내가 더 강할까? 어?
얘들아, 저기 블루팀이랑 핑크팀 블럭이 <laughs> 성처럼 쌓여있군. 저 두 팀은 아주 앙숙이야.
<laughs>
좋았어. 이 틈에 들어온 용병 일렉이 모든 에메랄드를 모아왔네. 아주 든든하구만.
대단하군. 여기서 다이아몬드 업그레이드를 해서 더욱더 견고하게. 자 이제 이것도 너프해 보시기, 너프 머시기가 생겼군.
<laughs>
나는 디바, 꿈을 꾸는 디바.
뭐요?
<laughs> 야, 이것도 숑숑숑숑숑. 이것도 nerf nerf nerf. 여기서 싸우면 어떻게 되지? 나이스 컷!
오, 너프에서 이겼구만.
우! 유유히 도망. 승리의 댄스 타임 바로 호출. 뾰!
좋았어. 약탈이다. 내 약탈하러 가겠네. 말린! 아, 말린이래. 말량, 자네 왜 다이아몬드 갑옷인가? 내가 말하지 않았나? 에메랄드를 몸에 바로바로 상자에 넣으라고 했잖아.
<laughs>
나는 다 상자에 넣었는데
에이, don't worry, calm down, 홍차.
뭐요?
감히 홍차의 로봇을 건드려?
안돼!
괜찮을지도. 자, 내가 복수해주지.
복수해주게! 말량!
나 왜 이렇게 올라가기 어렵냐? 낙하 데미지가 2배예요. 여기서 크.
좋아!
얘들아, 이거 그냥 해선 안 된다. 우리 에메랄드 열심히 모아야 한다. 홍차 대신 중앙으로 계속 나와야 하네. 하지만 터졌어. <laughs> 다이아몬드 골렘이 로봇을 터뜨렸다.
안돼! 우리 기지를 지켜! 어차피 드론이 갖다 줄 거니까!
그럼 방송 분량이 안 나오지 않나. 아니, 왜 때리시는 거예요, 다이아몬드 골렘님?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니, 이거 왜 끼는 거야? 왜 끼는 거야 이거? 슉 밀기 그야.
우리 이제 곧 티어 3번이라!
언제 그렇게 올린 거야?
내가 농사를 열심히 하고 있어.
쟤네들 벌써 다이아 갑옷 다 맞추고 와서 우리 그냥 당할 것 같은데.
맞아!
왜 안 나가는 거야? 제발 나가서 뭐라도 모아와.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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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갓! 안 돼!
우리 팀으로 쳐들어오고 있네!
왔다 괴물 왔다 왔다 괴물 괴물임.
오, 막아야 돼!
이럴 줄 알고 내 품 안에 다이아
오, 큐!
칼을 샀다.
아니 이거 헤파이스토스 키트가 너무 약하네.
뭐요?
에메랄드! 에메랄드다! 에메랄드!
로봇인데 왜 활만 쏘고 있는 건가? 아니, 홍차, 자네 갑옷을 업그레이드 했으면 좀 나가서 싸워, 제발!
알겠네!
아!
출동! 두 명이네! 상대는 두 명이야!
겁먹지 마! V를 눌러봐. V로 어퍼컷 딱 때리는 거야. 자, 이제 2대1이 됐다. 자, 내가 몸빵할게.
고치는 중!
<laughs> 그 좋아, 좋아. 이렇게 덩치로 밀어붙여. 덩치로, 덩치로.
좋아!
그리고 빠져. 홍차 잘가.
아이고!
<laughs> 거기 들어가면 당하는 각이었어.
아니 자네 들어갈 것처럼 해놓고 나가면 어떡하나.
됐다. 버리고 떨어졌다. 저 친구들 티어 2야 아직.
저기 옆집으로 왔다.
옆집 삐집 삐짜빠짜빠.
일로 오는데? 일로 오는데?
얘들아 도와줘.
때렸어, 때리고 있어. 뭐야?
와, 이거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아데튠드 엄청 강하다 얘들아. 조심해. 저 녀석 너무 세다.
왔네! 왔어!
슉. 슉. 뭐야, 이쪽으로 뭐.
떨어졌네.
밀어 밀어. 나 내가 왜 밀려?
어퍼컷 실패! 저 녀석이 우리 농장을 확인했네.
자, 지금 에메랄드 계속 넣고 있어. 20개.
말량 빨리 에메랄드로 업그레이드해!
좋아 좋아, 고마워. 업그레이드. 오! 어퍼컷을 쓸 수 있어. 자, 갑니다. 찡.
갑니다!
자, 이 친구 어퍼컷을 맞고 맞아야 되는데 이것도 너프 해보시지.
어퍼컷! 아이고!
<laughs> 이럴 때 덩치가 작아져서 여기 숨어 있을 수 있지롱. 좋아, 나만의 보금자리 완성.
말린 도와주게!
뭐요?
조심해 홍차, 이쪽으로 와.
너프해 보시지!
저 아데튠드 너무 단단해.
아, 우리 체력이 30밖에 안 되네. 30밖에.
다행인 거는 우리 드론이 에메랄드랑 그런 걸 너무 잘 먹고 있어.
용병을 고용하길 잘했어. 자네와 나의 20년치 월급을 전부 쏟을만 하구만.
무슨 소리야?
<laughs>
아니 자꾸 앞으로 계속 오네. 이 친구 바로 어퍼컷.
왔다 왔다.
어퍼컷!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컷! 내가 잡았네.
이걸로 석궁 맞춰. 이걸로 석궁 석궁.
난 이미 석궁인데?
<laughs> 정말 어이가 없어서 힘이 빠지는구만.
왔다 왔다 왔다.
컷! 정의의 로보트를 보여주지!
저 친구들 겁먹었다. 자, 여기서 인챈트.
<laughs>
자, 이제 핵주먹 불닭 펀치. 여기 낀 건가? 뭐 하세요 여기서?
꼈어 꼈어. 나 때문에 꼈어.
어퍼컷 하고요. 슉. 잘 가요. 잘 자요. Good night. 슉. 나이스 컷. 우후. 여기서 수리하고요. 어퍼컷. 우. 일단 버려. 일단 버려. 우후. 버렸다. 중앙에서 타이탄을 잡는다 얘들아.
절대로 막아야 돼!
막자 막자.
가겠네!
타이탄은 우리 거야.
아이고! 아이고!
좋아 좋아. 이 친구 얼마 안 남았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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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여기서 숨을 거예요. 터지고.
내가 쫓아갈게.
아니 이 친구 방어막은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이제 침대 터진다! 죽으면 안 돼!
홍차, 우리 계속 돌진해도 돼. 왜냐면 우리는 죽어도 아무것도 안 줘.
뭐요?
돌진!
우리는 죽어도 맨몸이라서 잃는 게 없어. 이거 버그인가 봐.
그렇구만!
오호!
타이탄을 잡아!
계속 밀어. 우리 잡아도 쟤네는 손해야.
그렇구만!
오호!
돌진!
뒤로 빠지기.
좋았어. 지금 이 사이에 난 타이탄을 잡는다.
타이탄은 우리 거다!
조심해 조심해. 10초 뒤에 침대 다 터져.
타이탄 다 잡아가 다 잡아가. 내가 많이 때렸어 많이 때렸어.
야, 우리 기지 우리 기지 우리 기지 농장 농장.
좋았어! 농장, 농장!
안돼.
돌아가, 돌아가!
우리 기지 농장.
농장이 다 없어졌네!
와, 진짜 정말 급박하다.
말량 이거 55개네, 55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좋았어. Void 업그레이드. 홍차, 내가 여기 다시 28개 넣어놓을게.
블록 PK! 블록 PK! 그냥 중앙으로 가!
홍차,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까면 되잖아. 여기 기지에 있는 거.
어디?
보석들 까니까 7개 나온다.
아이, 나 이미 다 써버렸어. 그냥 와!
<laughs>
나는 보상금을 많이 받지 않아도 되네. 그냥 오게!
온다 온다 온다.
용감해! 내가 도와주겠네!
한 대만 한 대만.
어어어어
아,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안 돼! 말량! 말량 도와줘! 말량 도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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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와, 때려 때려 때려. 자, 여기서 수리하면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제발!
일단 도망, 일단 런.
도망쳐, 도망쳐!
오. 자, 수리도 하고 저 친구 맞추고.
아!
온다 온다. 말량 뒤에, 말량 뒤에, 말량 대시 뒤에.
자, 여기서 어퍼컷.
한 명만, 한 명만! 좋았어! 말량 대신을 도와줘야 되네!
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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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강의 로봇이야.
수리.
말량 대신!
맨날 수리야.
자, 맨날 수리야.
좋아! 좋아!
잠깐만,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가!
그렇지.
그렇지.
우후, 이게 최강의 로봇이다.
수리. 어쨌든 용매 농사 한 기는 건졌어.
다행이구만!
그렇게 완성된 로봇은 이건 공주의 마음에 쏙 들었고 신하들은 싱싱한 계란 한 판을 상으로 받았다고 한다.